자동차에 수출용 차량 이천여 대를 실은 선박에서 불이 났습니다.
근로자 세 명이 연기를 마시고 차량 삼십여 대가 불에 탔는데 고열에 소방관 진입이 어려워 이산화탄소로 다섯 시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. 배윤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선박에서 쉴 새 없이 검은 연기가 올라옵니다. 오늘 오전 울산 현대자동차 수출 전용 부두에 정박해 있던 오만 톤짜리 수송 선박에서 불이 났습니다.
저쪽에서 막 까만 연기가 그때부터 시작이 돼요. 아, 냄새도 억수로 쾌쾌하고 이렇게 폭발하는 게 아닌가 막 그런 생각 들고 하여튼 좀 겁이 났죠.
항해사 한 명이 실신하고 근로자 두 명이 연기를 마셨지만 작업자들이 차량 적재 후 휴식 중이어서 더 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
그나마 다행인 게 휴식 시간이 되어가지고 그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는 것 같아요. 그 안에 있었으면 우왕좌왕하거나 연기를 들이켜 마셔가지고.
선박에는 수출용 차량 이천백여 대가 십이 층에 나뉘어 적재돼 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. 이 가운데 일 층에 실려있던 차량 삼십여 대가 불탔습니다. 불은 다섯 시간 만에 진화됐지만 짙은 연기와 고열로 불길을 잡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특히 구십 도 이상의 고열에 소방관이 일 층에 들어갈 수 없어 가스 설비로 이산화탄소를 투입해야 했습니다.
일 층, 이 층에는 농연이 심해서 자체 씨오투 소화 설비를 작동해서 현재 그 진화 작업 중에 있고.
소방당국은 선박 일 층에 있던 차량에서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